안녕하세요. 어, 해남남자 최광일입니다. 이번 영상은 어, 제가 거의 처음으로 어, 내가 가지고 있는 소신에 대해서 솔직하게 얘기를 할 건데, 음, 이 영상의 주제는 이 세상에 버려질 사람은 한 명도 없다라는 게 주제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냥 버려져야 될 존재라고 여기고 무시, 무시를 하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누가 봐도 무시를 당할 사람이고 누가 봐도 버려지는 게 맞는 사람이에요. 이거는 쉽게 말해서 어떤 능력이나 완벽을 강요하는 게 아니라 인간으로서의 기본적인 소양이 안 되는 사람을 얘기합니다. 저는 인간으로서의 기본적인 소양이 안 된 사람에게는 어, 개인적인, 개인적인 관점에서는 그 사람을 죽여야 살릴 수 있다고 여기는 사람입니다. 음, 매를 들 때는 매를 드는 게 그게 그 사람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사랑하는 관점이거든요. 매를 들어야 되는 순간에 매를 들지 않는 거는 이미 그 사람을 버리는 행위고 그 사람을 포기하는 행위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이런 소신을 가지게 된 이유는 나는 우리 아버지 어머니가 그런 존재였어요. 내 부모가 아니었으면은 아예 상대도 안 할 사람인데 그런 부모 밑에서 자라다 보니까 부모를 못 버리는 심정을 아주 일찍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러고 살았거든요. 제가 제 스스로 이렇게 비정하고 매정해지지 않으면은 저는 십 년 전에 죽었어야 됐고 우리 집안은 진즉에 몰-, 망-, 망하고 몰락했어야 됐습니다. 근데 어찌됐든지 간에 나는 개인적으로 나 종교가 불교기 때문에 내 부모를 내가 선택해서 태어, 태어났다는 걸 믿거든요. 내가 태어나기 전에 나의 영혼이 이 부모에게서 태어나야겠다 생각하고 들어갔다 생각합니다. 이게 불교적 관점이거든요. 나는 내 스스로 내 부모를 선택했기 때문에 그 선택에 있어서의 책임은 오롯이 내가 져야 됩니다. 이게 불교적 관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내, 내 부모를 내가 못 버리듯이 그렇게 나는 이 세상에 버려져야 될 사람은 한 명도 없다고 여기는 주의입니다. 정말 죽여야 살, 살릴 수 있는 사람들이 너무 많고 일반적인 시선에서는 정신병원에, 정신병원에서 감금돼야 될 사람들이 대한민국 내에 너무나도 많습니다. 어느 회사나 어느 조직을 가더라도 그런 사람들이 십 퍼센트에 십 퍼센트는 됩니다. 그런 사람들 열 명 중에 한 명은 그렇게 정신병원 입원해야 될 사람들이 있다고요.
근데 그런 사람들을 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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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리는 거는 일반적인 회사들이라든가 일반적인 사람들은 그냥 무시를 하고 권고사직을 시키고 버립니다. 근데 역으로 생각하면 제, 제, 제가 가지고 있는 소신은 본인들, 본인들이 그렇게 버림받았, 버림받는다고, 본인들이 그렇게 버림, 버림받는다고 생각하면은 다들 노발대발 하거든요. 분노를, 분노를 느끼고 환멸을 느끼고 본인들이 버림받을 때는 상처를 받으면서 사람을 버리는 행위를 그렇게 쉽게 한다고요. 저 또한 일평생 억울한 일 많이 당했고 내 의지와 상관없이 불행한 인생을 살았어도 내 스스로가 그렇게 버림받았을 때, 감, 내 스스로가 그렇게 버림받는 인생을 살았을 때 그게 어떤 감정인지를 내 스스로가 너무 잘 알기 때문에 이 버림받는, 버림받는다는 감정이 뭔지, 무시받는다는 감정이 뭔지, 내 스스로를 사람들이 나를 포기하는 감정이 뭔지를 너무나도 잘 알기 때문에, 그리고 저 또한 누가 봐도 무시하고 포기해야 될 부모를 내가 선택한, 내가 선택한 책임이라 생각하고 부모를 포기하지 않는 심정도 느꼈고, 이렇게 살아오면서 어쩔 수 없이 비정하고 매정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인간으로서의 소양을 못 갖추고 사회생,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은 결국에는 여기 가서, 여기 가서도 버림받고 저기 가서도 버림받고 그러거든요. 근데 중요한 거는 누구나 다 한 번쯤은 그런 처지에, 그런 처지가 될 수도 있는 상황이 누구나 있습니다. 역지사지를 해보면 달라요. 내가 그렇게 버림받는다고 하면은 정말 본인 스스로 환멸을 느끼고 분노를 느끼고 사회에 대한 반항심이 생기고 그런단 말이에요. 자기 자신이 버림받을 때는 그렇게 노발대발 할 거면서 사람을 쉽게 버리지 못하, 못, 못하는 심정이 이런 데서 제가 소신이 생긴 겁니다. 나는 누차 말하지만 내 부모를 내가 선택했기 때문에 내, 내가 선택한 부모에 대해서 환멸을 느끼더라도 포기하지 않는 거예요. 포기하지 않기 때문에 매정하고 비정할 수밖에 없어요. 내가 선택한 거에 대해서 내가 책임져야 되고, 책임지지 않으면 다 남 탓을 할 수밖에 없고 환경 탓을 할 수밖에 없고 부모 탓을 할 수밖에 없어요. 환경 탓, 남 탓, 부모 탓, 이 모든 것들이 다 내 책임을, 내 책임을 내 스스로 지지, 지, 지지 않는 행위거든요. 내가 선택을 했으면 내가 책임질 수밖에 없는 거고, 이런 생각들이 끊임없이 내, 나의 신념을 만들었고 나의 소신을 만들었습니다. 저도 나쁘게 생각하고 불행하게 생각하면은 이렇게 매정해지고 비정해지, 이렇게, 이렇게 매정해지고 비정해지지, 비정해, 비정해지는 게 어쩌면은 불가피한 선택이었다고요. 이렇게, 이렇게 스스로 매정해지고 비정해지지 않으면은, 누차 말하지만 나는 십 년 전에 죽었어야 됐고, 우리 집안은 진즉에 망했어야 됐어요. 우리 집안은 진즉에 몰락해야 됐고, 지금의 우리 누나들도 없고 지금의 나도 없고 나는 이미 죽었어야 됐고, 내가 선택에 있어서 책임을 져야 됐기 때문에 그래서 매정하고 비정한 소신이 된 겁니다. 내 유튜브 영상을 보면은 일반적인 사람들 시선에서는 아픈 사람들한테 굳이 그렇게까지 매정하고 비정하게 욕보다 더 심한 그런 대못을 박는 말을 할 필요가 있냐 그러는데, 나는 그거를 아주 일찍 깨달았습니다. 아, 매를 들어야 되는, 매, 매를 맞아야 될 사람들에게 매를 때리지 않으면은 그 사람에게는 아무런 가능성이, 아무런 희망이 안 생깁니다. 병원 생활을 오래 하다 보면 의사의 감정도 느낄 수 있는데, 의사가 환자를 죽일 각오로 임하, 환자를 죽일 각오로 임하지 않으면은 환자는 살 수 없습니다. 이 사람을 죽여버려야겠다 해야 살 수 있는 게 환자거든요. 꼭 병원, 병원이 아니더라도 사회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유튜브에서 굳이 그렇게 아픈 사람들한테 그렇게 쓴소리를 해야 되냐, 그렇게 매정한 말을 해야 되냐 그러는데, 전 장담할 수 있는 게 죽여야 될 때는 죽여야 됩니다. 죽여야 살 수 있는 희망이 생기는 사람들이 정말 많습니다. 나는 안, 저, 저처럼 정신이 건강하고 안 아픈 사람들을 위해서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진짜 죽여야 될 때는 죽여야 돼요. 나는 그, 그, 나는 그 사람을 죽, 그, 그 상대방을 죽이는 게 아니라 그 상대방 속에 있는 암덩어리를 죽이기 위해서 얘기하는 겁니다. 어떤 면에서는 평생에 대못을 박는 말을 할 때도 있지만 그 대못을 박는 매질이 곧 그 사람에게 살 길이, 그 사람에게 살 수 있는 가능성을, 가능성을 주는 거고, 그 사람이 살 수 있는 희망이 생기, 생기는 겁니다. 안 아픈 사람들은 절대 이해하지 못합니다. 의사가 어떻게 환자를 때리냐 그러는데, 그 사람을 죽일 수, 그 사람을 죽이겠다, 그 사람을 죽여버려야겠다는 마음이 없으면은 절대 환자를 살릴 수 없는 게 의사의 철학입니다. 저 또한 마찬가지예요. 인간으로서의 소양을 못 갖추고 태어나서 평생을 그렇게 살다가 여기 가서 버림받고 저기 가서 버림받는 인생들을 보면은 그럴 때는 어쩔 수 없이 죽여버려야겠다 생각하고 죽여야 됩니다. 그렇게 매정하고 비정하게 죽여야 그 사람에게 살 수 있는 희망이 생기는 거예요. 이거에 대해서 잘못된 철학이다, 그건 옳지 않다 그래도 나는 이런 소신으로 가득 찬 산, 산, 가득 차게 산 사람입니다. 나 소신이 다른 사람은 있겠지만 그 사람들이 바뀌기, 그 사람들이 온전히 완벽하게 바뀌길 바라는 게 아니라 적어도 무서운 게 뭔지를 알아야 늘 행, 태도의 변화가 생기고 세상이 무서운지를 알아야 나쁜 길로 빠지지 않고 범죄를 저지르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그렇게 무서운 거에 뭔지 알아야 본인 스스로 조심하고 살아요. 그렇게 조심하려는 태도 변화에서 본인이 살아갈 수 있는 희망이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대놓고 매정하고 비정하게 할아버지 뻘 되는 사람들한테도 쌍욕을 하고 아버지 뻘 되는 사람들한테도 쌍욕을 하는 겁니다. 쌍욕보다 더 심한 말을 해요.
적어도 그래야 그 순간에는 그 암덩어리가 사라지는 고통을 느끼더라도 그 사람이 살 수 있는 희망이 생기는 거예요. 세상이 무섭다는 걸 깨닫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러고 삽니다. 저도 불행한 인생이라면 불행한 인생인데 제 스스로 이렇게, 이렇게 되려고 된 게 아닙니다. 이렇게 되지 않았으면 나는 이미 십 년, 십 년 전에 죽었어야 됐거든요. 이렇게 변하지 않았, 이렇게 매정해지지 않았으면은 난 십 년 전에 진즉에 죽어, 죽어서, 죽어서 사라져야 될 존재라, 존재였다고요. 내가 살기 위해서 이렇게, 이렇게 된 거고, 살아가 생, 생, 생존을 위해서 내 스스로 이렇게 변화가 된 겁니다. 내 스스로가 몸소 깨달았기 때문에 더더욱 매정하고 비정할 수밖에 없어요. 내가 대놓고 이렇게 매정한 말을 할 수 있는 거는 나는 내 스스로에게는 열 배, 스무 배 매정하게 삽니다. 내 몸뚱아리가 나를 만난 게 불쌍할 정도로 매정하게 살아요. 내 스스로가 매정하게 살기 때문에 남들에게도 매정할 수 있는 거예요. 매정할 때는 매정한 게 사랑이에요. 대부분 사람들은 그런 사람들을 버립니다. 포기하고 무시하고 있으나 마나한 존재라고 그냥 버려버린다고요. 근데 이 세상에 버려질 사람은 한 명도 없다고요. 인간, 인간탈을 써서 인간탈을 쓰고 인류, 인, 인류라는 세상에 내려와서 살, 살, 살면서 인간에게 어, 어떠한 인간에게도 사람을 버릴 권-, 권한이 없고 어떠한 인간도 버림받을 권리가 없어요. 난 그, 그냥 그거를 너무나도 아주 어려서부터 깨달아가지고 이렇게 사는 겁니다. 남들이 보기에는 싸가지 없는 새끼, 예의, 예의도 없는 새끼, 애비애미도 모르는 새끼 그러지만 애비애미도 모를 정도로 그렇게 쌍욕을 할, 할 때는 해야 됩니다. 나에게 그런 걸로 인해서 뭐 애비애미도 모르는 새끼, 있는 부모도 없냐 그러고 싸가지 없는 새끼, 뭔 새끼, 뭔 새끼 그래도 내가 가질 수 있는 유일한 사랑의 표현이 그겁니다. 그렇게 세상 무서운지를 알려줘야 그 사람에게 살 수 있는 희망이 생기는 거예요. 보통의 사람들은 그런 사람들을 그냥 무시해버린다고요. 버려버리고. 버리지 못하기 때문에 쌍욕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 영상을 보는 사람들이 아무리 기분이 나쁘더라도 제 소신이 그렇기 때문에 제 이, 이런, 이런 소신을 가지고 있고 영상을 찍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 불쾌하면 그냥 제 영상을 보지 마세요. 나는 사람을 버리지 못하기 때문에 하는 거예요. 가축을 기르다 보면 소를 기를 때도 마찬가지예요. 소가 호흡기 질환이 오고 아, 아까바네 같은 병이 오고 바이러스성 설사가 와서 죽으려고 하잖아요. 그 소를 죽여버려야, 그 소를 죽여버려야겠다는 각오로 임해야 살 수 있는 희망이 생깁니다. 소나 사람이나 별반 차이 없습니다. 사람이 사람답지 못하면은 소처럼 다뤄야 돼요. 그 소처럼 다룬다는 말은 이 새끼를 죽여, 이 새끼를 한번 죽여야 그래야 살 수 있는 희망이 생긴다고요. 그래도 소라는 동물은 사람보다 나은 게, 소는 아무리 지, 지, 소라는 동물은 지는 죽어도 지 새끼는 살리려고 합니다. 사람은 소보다도 못한 게 지 새끼도 모르고 사는 사람들이 많다고요. 그래서 나는 어떤, 어떤 면에서는 사람이 소만도 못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감정으로 일, 일평생을 살아왔고 이거, 이것 때문에 지금까지 살고 있기 때문에 나는 이렇게 삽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 소신을 밝히고 여러분들이 꼭 여러분들이 나를 따라하라는 건 아니지만 진짜 버릴 사람은 한 명도 없습니다. 그렇게 사람을 매, 진짜 매정한 거는 그 사람을 버리는 거지. 매정해, 매정해, 매정해 보일 정도로 그렇게 그 사람을 변화시키려고 하는 거는 따지고 보면 착한 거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보면서 아무리 불쾌하고 애비애미도 모르는 새끼 어떻게 애비애미한테 쌍욕을 하냐 그러면서 막 온갖 나에게 그런 쌍, 그 싸가지 없는 새끼 뭔 새끼 그렇게 뒷말을 하더라도 저는 그런 걸 아랑곳하지 않습니다. 내가 그런, 내가 그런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굳이 그런 거에 아랑곳 안 한다고 눈, 눈 하나 깜빡 안 합니다. 단지 중요한 거는 죽여야 살 수 있는 사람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죽여야 될 때는 죽여야 돼요. 나는 그 사람을 죽이는 게 아니라 그 사람 속에 있는 인간, 인간이 아닌 감, 그 사람 속에 있는 인, 인간으로서의 감정이 아닌 그, 악, 그 사람 속에 있는 악마를 죽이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제가 무슨, 무슨 의미로 얘기하는지를 아는 사람도 있고 모르는 사람도 있겠지만 저는 그러고 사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해남남자 최광일의 솔직한 나의 소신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감사합니다. Bye, see you later.